안녕하세요. 아주 행복한 하린이의 삶입니다. 오늘 또 이걸 까볼 겁니다. 뭐야? <laughs> 여기. 자, 이번에는 네 개를 샀어요. 일단 두 개 까보고 이따 또 두 개 까볼게요. 자, 시작. 까고. 자, 알아, 엄마. 나도 알아. 해줘라. 자, 이렇게 까준 다음. 자, 뭐가 있을지. 눈 감고 뽑아볼게요. 두구두구두구. 다 나왔다. 또 이런 표시가 있어요. 여기에 헌트릭스 사자보이즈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앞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고 써져 있어요. 앞에 한 글자만 봐도 다 알아요. 처음에는 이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그럼 아, 더피! 더피 귀여워. 둘이 찍은 사진 같아. <laughs> 더피 레어템 나왔고, 레어템은 아니지만 나한텐 레어템. 로미 골든. 그리고 오, 못생겼어. 얼굴이 쫙 늘어났어 막 턱이. 로맨스. 그리고 사자보이즈. 다행이다, 여기 진호가 있다. 근데 왜 여기에 베이, 베이비가 없지? 래퍼인데. 또 로미, 로미 많이 나오네. 진호! 예, 나, 나와서 다행이네. 두 개. 하나는 또 나와있어. 헌트릭스. 근데 리더인 로미가 없어요. 골든 로미, 그리고 헌트릭스가 많이 나오네. 헌트릭스. 사자보이즈 많이 나와주면 좋겠는데. 흰고. 이건 꽝인가봐요. 조이. 조이는 귀엽지. 바로 이말 하자마자 바로 사자보이즈 나오고. 조이.
사자보이즈. 그리고 영어라서 잘 모르겠네 이건. 근데 R인 거 보면 로미 같아요. 에비. 그리고 아니 종이에다가 자기 복권 쓰는 거 이거 너무 미라 너무 싫어. 음, 정말. 또 로미 베이비 나 얘 싫어하는데. 진호, 로미, 미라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거의 반만 남았어. 사자보이즈, 조이, 헌트릭스, 로드 나왔다. 반짝반짝 빛나는 거. 로미. 근데 이런 거 안 나왔잖아요. 더피. 그리고 마지막 미라. 끝. 마지막에 디노 나왔으면 좋겠는데. 사자보이즈 많이 안 나왔어. 나 하나 더 있지? 여기선 제발제발 진호 많이 나와라. 더피랑. 더피 많이 나왔지 근데. 와당탕탕. 뽑았다. 됐다. 헌트리스, 케이팝 데몬 헌터스, 사자보이즈. 음, 뽑습니다. 처음부터 진호 나오고 미라. 오, 이번엔 좀 느낌이 좋은데? 사자보이즈. 잠깐만요. 좀 잘못한 것 같아요. 됐어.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아가지고. 미라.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아까도 나왔었지 않나?
그냥 이건 보조도 넣고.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필요 없는 거 그냥 다 여기에 넣어. 더피, 진호, 사진 뽑아 뽑아. 일단 제가 반 나눌게요. 또 루미 필요 없어. 헌트릭스 여기다 넣고 사자보이즈 여기. 더피도 여기에 넣어야지. 진호가 조이니까. 여기 사자보이즈 헌트릭스 판 나눠야지. 꽤 많이 나왔네, 사자보이즈. 그냥 다 보도한 것 같아요. 자, 헌트릭스 두 개 동시에 뽑았네. 아니, 세 개, 세 개다. 로미, 또 로미 연속으로 미라, 조이, 헌트릭스. 이번에 좀 필요한 거 나왔다. 근데 두 개 연속으로 나왔어요. 봐봐요. 음, 이걸 레어템 나왔다. 반짝반짝 빛나는 빛나 너무. 어, 또 연속으로 레어템. 또 연속으로 레어템. 헌트릭스가 레어템 많이 나오네. 또 헌트릭스. 아우, 예금이 안 좋아. 그러자마자 사자보이즈. 미라. 머리 색깔 조금 똑같은 로맨스. 못생겼어. 로미. 또 연속으로 로미. 귀여운 조이. 어? 예금이 좋아. 진우가 나왔어. 에비. 그 다음으로 진우. 예.
음, 이거 좋아. 맨 마지막에 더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근데 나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. 로미 필요 없어. 사자보 이제 진우 엄청 대빵 크게 나왔다. 좋아. 너무 좋아. 조이, 로미, 더피, 더피, 또 조이, 로미, 레어템, 제일 내가 좋아하는 더피. 예! 자, 이건 다음 시간에 뽑겠습니다.